안녕하세요. 올블랑핏입니다. 오늘은 짧은 시간 안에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유산소성 근력운동 버피테스트를 배워보겠습니다. 체력 향상을 위한 필수 운동인 만큼 운동 강도도 높고 또 그만큼 운동 효과도 큽니다. 먼저 허리를 곧게 펴고 섭니다. 다음으로 상체를 숙이고 바닥에 손을 짚습니다. 그 다음 양쪽 다리를 뒤로 쭉 뻗어 어깨와 발끝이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. 다시 한 번에 다리를 앞으로 점프하여 당깁니다. 마지막으로 처음 자세로 돌아갑니다. 이때 허리가 아니라 가슴을 펴준다고 생각하며 실시합니다. 점프할 때는 복부에 힘을 주고 가볍게 뛰어야 발가락 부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연속 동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, 당기고, 셋, 넷. 빠르게 움직일수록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운동 강도를 높이고 싶다면 마지막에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 점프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점프. 하나, 둘, 셋, 넷, 점프. 이렇게 십 회 반복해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